한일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을 맞아 양국 관계 증진 방안 모색 토론회가 열린 가운데 한일 불교계 조선인 노동자 등 유골 봉환이 한일 관계 재정립의 돌파구라는 의견이 나왔습니다. 용산불교역사문화추진단 주관, 조계종 사회부, 국회 역사정의포럼, 한일평화포럼 주최로 지난 이십구일 한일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 기념토론회를 개최했습니다. 기조 발제에 나선 강창일 전 주일대사는 한일 불교계가 위령제 등 유해 봉환을 위해 꾸준히 교류해왔다며 불교계의 행보는 역사 인식에 대한 양국 간의 합의를 이끌어낼 수 있는 상징이라고 평가했습니다. 그러면서 각국 정부가 유골 봉환에 함께한다면 불교 문화교류는 물론 한일 관계를 새롭게 재정립할 수 있는 해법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조계종 사회부장 진경 스님은 유골 봉환은 인도주의에 입각해 신속히 진행돼야 한다며 한일 불교계가 책임지고 할 수 있는 실질적인 조치와 방안을 모색하는 데 노력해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